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ground로 이루어진 여러 표현 마지막 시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에는요. This is his proving ground. 이것은 그가 proving, 무엇인가를 증명하는 땅이다. 직역인데요. 이 proving ground라는 것은 새로운 이론 같은 것을 자신이 증명하는, 시험하는 곳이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즉, 자신이 어떤 내용을 만들어내고 사람들에게 선보이고 증명하는 그 장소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실험의 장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한 기계 같은 것, 새로운 기계가 만들어졌다 하면 그것을 사람들에게 선보이고 그 성능을 시험해보고 하는 곳, 그 느낌이 proving ground입니다. 증명하는 땅, 직역하면 그렇게 되죠. 그 다음입니다. It's fertile ground for recruitment. 여기서의 핵심은 fertile ground란 뜻인데요. 그리고 for, 뭐에게 유리하다 해서 for겠죠. 또는 무엇을 위하여 이런 의미인데요. 비옥한 땅이다 라는 것이 직역입니다. Fertile ground. 그럼 for 이하를 하는데 굉장히 비옥한 땅이다, 유리한 곳이다, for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잘 이루어지는 곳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ecruitment라는 것은 모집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학교 같으면 신입생 모집, 회사 같으면 신입사원 모집, 어떤 학원 같은 곳에선 신규 학생 모집 그렇게 되는데요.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문맥이 없다면 어떤 내용에서인지 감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민병대원들을 모은다든가 아니면 지금 말씀드린 학원에서 어느 학교 앞에 갔더니 학생들이 잘 이렇게 따라오더라 학원에, 그런 느낌, 그런 곳, 그런 상황이 fertile ground죠. 그 다음 표현입니다. We thank the team on the ground. 우리는 땅에 있는 팀에게 감사한다. 이게 직역인데요. 땅에 있는 팀에게 감사할 일이 뭐죠? 이 말은 우리가 방송을 하고 있다 치는 거죠. 어, 물론 큐 파이브 지금도 방송이긴 하지만 어떤 생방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재난 현장에 팀이 급파돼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 같은 거 하면서 현장에 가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또 소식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전해주는 팀에게 고맙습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team on the ground 하게 되면 현장에 가 있는 팀이 되는 거죠. ground 이럴 때 쓰는 거고 on the ground라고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그 팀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사람이 현장에 가 있다 그러면 그냥 비동사 쓰세요. 예를 들어 그 사람의 이름이 Janet이라고 친다면 Janet is on the ground.
그러면 제닛이 지금 현장에 파견되어 있습니다. 우리 뉴스 같은 거 들어보면 그러잖아요. 현장에 나가 있는 제닛 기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럴 때 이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에서는요. ground와 더불어서 land도 약간 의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I have to say this at ground zero in the land of opportunity. 어떤 상황인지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일단 ground zero라는 것은 원래가 원폭이죠. 투하 지점이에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지난 구일일 사태로 인해서 미국에서 그 쌍둥이 빌딩 무너진 곳 있죠. 거기도 ground zero라 그러죠. 그리고 정확한 지점이기 때문에 at을 붙입니다. At ground zero 이렇게 하는데요. 나 이 말 해야 되겠다 이거죠. 바로 이 원폭 투하 지점 혹은 미국에서는 이 구일일을 기념하는 이 곳에서 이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In the land of opportunity. 기회의 땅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는 다른 단어 붙이지 않고요. 바로 이렇게 land를 붙입니다. land라는 것에는 이런 무슨 무슨 땅, 좀 추상적이고 어떤 기회를 주고 약속을 해주는 그런 땅 느낌이 있을 때 land를 쓰죠. 그래서 보통 성서에 약속의 땅, 약속된 땅 그러면 the promised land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ground로 이루어진 마지막 편 알아봤고요. 마지막 문장에서 land의 의미도 약간 더 추가했습니다. 잘 활용해 보시길 제안드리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금지하다, 금지시키다 라고 하는 ban, forbid, 그리고 prohibit 이러한 단어들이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